제자도를 보면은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. 기본 요소가 있는데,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닮은 제자냐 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 이 세 가지만 제대로 갖추어지면 그 사람의 인격과 삶에서 예수님의 영상이 희미하게나마 보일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. 이 세 가지가 뭔지 알아요? 물론 다른 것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러나 제가 특별히 주목하는 것 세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위탁입니다. 위탁. Commitment. 위탁이고, 하나는 증거고요. Witness. 그 다음에 하나는 섬김이고요. 그래서 이 말을 바꾸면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좀 닮아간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냐, 이것을 결정하기 위해서 제자도의 세 가지 요소, 전적으로 주님께 위탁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둘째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에요. 세 번째는 항상 낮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. 이 세 가지 요소가 그런대로 갖추어져서 삶의 현장에서 실천이 되면 그 사람의 인격이나 그 사람의 삶에 예수님의 그림자가 드리워져요. 그래서 아, 예수님 좀 닮았다 하는 말을 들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